아씨, 나 개 따뜻해. 개 따뜻해. 안녕하세요, 투다이포입니다. 오늘 3월 9일 일요일이고요. 일물입니다. 오늘 원래는 동해 피문어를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어저께 저희 가게 수도가 터지는 바람에 그 수도 고친이라고 시간이 없어서 못 가고, 오늘 일요일 새벽에 여기 마섬 쪽으로 나왔습니다. 국화도 오늘, 그래서 오늘 동출하신 분들이 있는데 오늘 수온은 지금 현재 6도입니다.
뭐 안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3명인데 저까지 3명인데 다 이렇게 찢어져서 지금 나오면은 뭐든 나오면은 전화를 하기로 했고요. 그래서 저는 일단은 마섬에서 뛰어가지고 확실히 수온이 낮아서 그런지 마섬에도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. 고무보트 한 3대? 3대 정도 하고 저희 일행 3명하고. 그리고 오늘 이제 겨울에 쓰려고 여기 난로 세팅했습니다. 겁나 따뜻합니다 지금. <laughs> 손은 겁나 따뜻합니다 지금. 요 난로. <laughs> 여기 선풍기 자리인데 요 부분에다가 난로를 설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제가 볼 땐 대상어종은 우럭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우럭 지그헤드는 뒤에 있고요. 생미끼 미꾸라지를 좀 가져오려고 그러다가 어차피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왔습니다. 그래서 다운 샷 조금 해보다가 뭐 우럭도 조금 해보고 연락해가지고 이제 나왔는지 확인해가지고 뭐 이동을 하든지, 일단은 가을에 쭈꾸미 갑오징어 잡았던 포인트에서 뭐 다운 샷을 한번 내려서 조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꽝 치는 분위기 꽝! 아, 따뜻해. 커피를 데펴 먹을까. 자, 흑모치 앞으로 왔습니다. 전에 계속 잡았던 장소. 그래서 여기가 유속이 조금 나오네요. 유속은. 양쪽으로 하나는 워터멜론, 하나는 트리플 X 핑크.
해서 본격적으로 여기서 해보겠습니다. 선속은 1km로 흐르네요. 과연 오늘 뭐 꽝일 것 같은 98%의 확신은 있지만 우럭이라도 한 마리 나올지 어떻게 알겠습니까? 아, 근데 손은 시렵네. 아직 수온이 5도. 수온이 5도밖에 안 됩니다. 아, 어디서 어제 카다라 통신을 들어가지고 인천 쪽에 광어 나왔다고. 에이씨, 나온 개뿌리. 그 얘기만 안 들었어도 오늘 그냥 안 나오는 건데. 오씨. 아, 이게 소세지를 굴 수 있게 여기에 뭘 이렇게 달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씨, 별로 안 좋은데. 그냥 먹어야 되나. 너무 차가운데. 아유, 배고파, 씨. 아유, 배고파. 아유, 배고파. 쓰레기는 다 챙깁니다. 에휴, 브런치를 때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안 나오기 때문에. 뭐 오늘 워낙 꽝 칠 거 생각하고 온 거니까.
브런치. 어우, 빵도 차가워. 빵도 차가워. 3월 달에는 낚시 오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추워. 난로 갖다 손밖에 안 따. 역시 브런치는 빵과 소세지. 준비하시고 쏘세요. 저쪽에 어초 있는데 가서 채비 뜯기든지, 채비 뜯기면은 그때 철수하는 걸로 하고 어초 가가지고 조금 해보겠습니다. 아이씨.
에이씨, 안 나온다, 안 나와. 안 나와. 아, 손 시려. 지금 12시 30분 정도 됐고요. 오늘 예상한 대로 꽝입니다. 지금 표층 수온이 4.8도, 5도를 오늘 하루 종일 안 넘네요. 개인적으로 12도 이하일 때는 출조 안 하려고 그랬었는데 카다라 통신에서 인천 쪽에 광어가 나왔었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왔습니다. 또 같이 하는 사람들이 또 오늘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저 양반들도 지금 뭐 우럭 한 마리씩 했다는데 저는 하나도 못했습니다. <laughs> 오늘 막 완전 진짜 오리지널 꽝. <laughs> 일단은 3월달 중에 수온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수온 12도가 안 넘으면은 이번 달에는 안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수온이 안 오르면은 3월 말 정도에 개조개를 한 번 더 가려고 생각하고 있고요. 일단은 여기 마섬 쪽으로 오다가 잠깐 이제 인사드리려고 잠깐 여기 멈췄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조금 몇 번 더 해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1시 정도면은 만조니까 그때 딱 나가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제가 볼 때는 한 셋째 주 정도 되면은 12도 정도 올라갈 것 같아서 그때 정도에 다시 한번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투다이포였습니다.